안녕하세요. 마이옥션 현자임장팀입니다. 오늘은 금촌역 역세권 팔사 타입 신축빌라 경매 물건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이공이사 타경 육육구이공 경기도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하고 있는 라까사 빌라입니다. 전용면적 팔사 삼십삼 평형 매물이고요. 방 세 개, 화장실 두 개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감정가 삼억 원, 현재 삼 회 유찰에서 최저가 일억 이백구십만 원으로 경매 진행 중인 물건입니다. 사용 승인일은 이천이십 년으로 현재 오 년 된 신축 건물입니다. 임차인 현황을 보면 임차인은 없고요. 현재 소유자가 점유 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수하는 권리는 없습니다. 특이사항으로 우리 물건 천장 누수 및 파손이 있습니다. 사진 참고하시고요. 낙찰 받을 시에 보수공사는 필수로 하셔야겠습니다. 본 사건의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십이일입니다. 삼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진 만큼 이번 차수에 낙찰될 확률이 있는 물건입니다. 이 물건을 취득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이번 차수에 입찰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건에 대한 브리핑은 드렸고 현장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 물건지에 딱 도착하니까 앞에 철도길이 있더라고요. 소음 문제가 있을 듯 합니다. 건물 외관은 딱 봤을 때 지은 지 오 년밖에 안 된 것 치고는 관리 상태가 딱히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주차장 한번 볼까요? 주차 대수는 넉넉해 보이네요. 세대당 한 대 정도는 될 수 있을 거라 보여집니다. 천장은 누수 없이 깔끔하네요. 우편함 한번 볼까요? 우리 물건 사백일 호고요. 사백일 호 우편함에 우편물이 하나 있네요. 여기 프리미엄 빌리지 라까사 뭔가 좀 있어 보이는데요. 이제 내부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야, 내부로 들어오니까 조명이 삐까번쩍하네요. 고급스럽습니다. 샹들리에까지 분위기가 정말 좋네요. 최근 가본 빌라 중에 내부 상태는 제일 좋습니다. 타일도 아주 깔끔하고요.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 보겠습니다. 엘리베이터 상태도 역시나 정말 좋네요. 사 층에 도착했고요. 사백일 호로 가보겠습니다. 현관문 앞에 왔고요. 뭐 아무것도 없습니다. 점유자가 없을 수도 있겠네요. 아, 그리고 사백일 호만 경매에 나온 게 아니라 사백삼 호도 경매에 나와 있습니다. 사건 번호는 이공이사 타경 칠육구삼이고요. 사백일 호보다 한 평수 작습니다. 근데 최저가 기준 대략 칠백만 원 정도 비쌉니다. 아마 제 추측으로는 내부 컨디션이 더 좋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무튼 마음에 드는 물건으로 입찰 참여하시면 되겠습니다. 계단을 타고 내려가면서 보니까 대체적으로 관리 상태는 좋습니다.
네, 밖으로 나왔고요. 분리수거장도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이 건물에 거주하시는 어르신분께서 관리를 하고 계시더라고요. 저희가 촬영을 하고 있는데 갑자기 어르신분께서 오셔서 지금 뭐 하고 있느냐고 말을 걸어 오셨습니다. 저희는 경매 물건이 나와서 보러 왔다고 하였고 이 건물에 대해서 좋은 정보를 알려주셨습니다. 이 빌라는 가운데 호수만 빼고 가장자리 호수들은 내부적으로 하자가 있다고 하셨습니다. 우리 물건이 가장자리 호수라 역시나 하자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어쩐지 가격이 싼 이유가 있었어요. 관리비를 한번 여쭤보았는데 관리비는 오만 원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상당히 저렴한 금액이었습니다. 지금 어르신께서 가운데 호수에 거주 중이신데 집을 내놓는다고 하셨습니다. 삼억 팔천에서 사억 정도에 내놓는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르신 덕분에 좋은 정보를 알 수 있었습니다. 간혹가다 이렇게 주민분들을 만나면 고급 정보를 얻어가곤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장 임장은 필수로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물건 뒷길로 가보면 판자촌입니다. 우리 물건도 몇 년 전까진 판자였다가 이천이십 년 팔월에 신축 빌라로 탈바꿈하게 된 것입니다. 이쪽은 아직 개발이 안 된 것 같습니다. 이 길을 따라 쭉 가면 초등학교가 있습니다. 금촌초등학교고요. 우리 물건지와 가까운 거리에 있네요. 중학교와 고등학교는 우리 물건지에서 조금 멀어요. 가장 가까운 중학교가 금촌중학교고요. 도보로 삼십삼 분 정도 걸립니다. 고등학교는 중학교보다는 가까운 거리에 있고요. 도보 이십이 분 거리에 문산제일고등학교가 있습니다. 그래도 바로 앞에 버스 정류장이 있기 때문에 통학에는 문제가 없겠습니다. 우리 물건에서 가까운 역으로는 금촌역이 있고요. 도보로 팔 분 정도 걸립니다. 금촌역 역세권이고요. 차량이 있으시다면 동측 방면에 서울 문산 고속도로가 있습니다. 고양, 서울은 물론 경기 전역으로 빠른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교통 접근성은 우수하겠습니다. 입지는 전반적으로 괜찮다고 보여집니다. 오늘은 파주시 금촌동에 위치하고 있는 신축 빌라 물건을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일억으로 삼십삼 평 역세권 신축 빌라를 취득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마이옥션 대표번호 일오사사 육오사이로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시간 편하실 때 연락 주세요. 그리고 마이옥션TV 구독, 좋아요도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마이옥션 경매의 꿈, 전문 컨설턴트와 함께 마이옥션 다가오는 날 경매의 승리를 밝혀.